지금부터 당신이 몰랐던 현동쌤의 TMI 일곱 가지를 알아보자. 나이, 키. 나이는 알려줄 수 없음을 완고히 고집하고 있다. 키는 이 미터가 조금 안 된다. 경력. 현재 학교에 삼 년째 근무 중이다. 주로 이 학년을 가르쳤으며 역사를 가르치고 있다. 물론 사회도 가르친 경력이 있다. 경력은 최소 오 년이 넘은 듯하다. 성격. 인프피로 소극적인 면이 있으나 학생들과 대화하고 수업할 때 적극성이 보인다. 평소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때론 장난기가 가득하다. 강압적인 것을 매우 싫어한다. 최태성 선생님의 팬이다. 고등학생 때부터 역사교사의 꿈을 꿨다. 그 시절 큰별쌤의 인강을 들으며 열심히 공부했다고. 여전히 롤 모델이지만 자신만의 수업을 만들고자 노력 중에 있다. 가장 매력 있는 부위. 코로나십구로 마스크를 쓰자 보이는 게 눈밖에 없었다. 역시 눈이 가장 아름다운 듯하다. 종종 찡그리는 표정과 놀라는 눈동자가 관찰되기도 한다. 닮은 연예인. 자신은 닮은 연예인이 없다고 생각한다. 그런데 어플 스노우에 따르면 연기자 신구를 닮았다고 한다. 본인은 그 사실을 알고 괴로워하고 있다. 스트레스 해소법. 평소 운동을 즐겨한다. 때때로 미술 전시회를 관람하며 스트레스를 해소한다고 한다. 생각이 많아 무언가에 집중하는 것을 좋아한다.